하나, 둘, 셋 방청객이네 <laughs> 혹시 우리 맛을 찾아서 1, 위에 봤어요? 1탄 봤죠 2탄은요? 수박 수박 1탄인가요? 아, 수박, 1탄인가요? 수박 1탄 수박 1탄 봤죠 2탄은 못봤어아 뭐. 2탄은 못 보셨구나 먹으면 쏠리는 맛이구나 어, 아니 바로 식시 와요 그래서 약을 사왔구나 자 이거 아! 생각하고 있는 볶음 요리가 뭔가. 볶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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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 볶음요리 갑니다 볶음요리 볶음요리가 뭐에 맛있을거요첫 어? 번째 소 이거 고를게요 아. 아, 아, 아 보라. 볶음이라 왜 공이이기일것 같다고 라예상을 하지만 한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, 조리된 걸 사온 건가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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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만 어? 아! 이게 네, 진 문제가 조합 ㅇ 이 ㅇ ㅇ ㅇ ㅇ ㅇ ㅇ ㅇ ㅇ 하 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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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제일 ㅇ ㅇ ㅇ 뭔은 먹을 수는 있는데 다 가시죠! 가시죠! 나도! 아, 어. 아, 다 저러 가! 잘가라 냄새가 와우 냄새가 와이름한번 정해 그건 안될것 같아. 마음이 너무 아팠고요. 한 명은 싹 처리해야 돼다 어차피 이거 한 명은 먹어야 되지 않냐 그죠. 음. 음. 그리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예, 이 친구를 별로 칭찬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, 한 아, 이거는. 너는... 지옥의 맛을 선보였다. 뭐 <laughs> <laughs> 정화 중국 까시죠아 그럼요 갑니다. 같이 할수가있나가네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같이 할거 같은데? 준비하는 거. 아하게아 뭐야 이거? 뭐 아. 곤충 같은 걸 씹었는데 아, 지금? <laughs>